아, 뭔가 자르기가 좀 많이 아깝다. 음, 살이 찌는 기분이 아니라 건강해지는 기분이 들어요. 안녕하세요, 순백설탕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디저트를 먹으면서도 살이 찌지 않는 방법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혹시 저탄고지라고 들어보셨나요? 저탄수화물 고지방 식단으로 살을 뺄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정말 솔깃하죠? 지방이라고 해서 다 나쁜 게 아니고 건강한 지방은 오히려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거든요. 오늘은 건강한 지방인 코코엘 엑스트라 버진 코코넛 오일을 사용해서 맛있는 당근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건데요. 당근 케이크가 과거 설탕이 귀하던 시절에 설탕 대신에 단맛을 넣기 위해서 당근을 첨가해서 만든 케이크거든요. 그래서 다른 케이크에 비해서 설탕이 적게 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어요. 모양도 예쁘고 맛도 있는데 살이 찌지 않는 당근 케이크. 평소에 당근 케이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을 꼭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재료를 준비해서 바로 만들어 볼까요? 가장 먼저 거품기를 사용해서 달걀을 잘 풀어주세요. 달걀이 잘 섞이면 설탕과 소금을 넣고 다시 섞어줄게요. 코코엘 코코넛 오일은 콜레스테롤과 트랜스 지방이 없는 오일인데요. 유기농 제품이어서 더 안심하고 사용할 수가 있어요. 코코넛 오일을 달걀이 있는 볼에 넣고 함께 잘 섞어주세요. 고체 상태, 액체 상태에 상관없이 재료와 함께 섞어주면 돼요. 정말 신기하죠? 가루 재료는 모두 체에 쳐서 덩어리가 없도록 해주세요. 체에 친 가루는 주걱으로 잘 섞어줄게요. 가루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섞이면 당근과 호두를 넣고 다시 한번 잘 섞어줄게요. 달콤한 코코넛 향이 가득한 당근 케이크 반죽 완성! 백칠십 도의 오븐에서 사십 분간 구워주도록 할게요. 다음은 코코넛 파운드 케이크 반죽을 만들어 줄 거예요. 달걀을 풀고 설탕, 소금을 함께 섞어줄게요. 코코엘 코코넛 오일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듬뿍 넣어도 몸 안에 쌓이지 않는 중쇄 지방산이라서 다이어트 걱정이 없어요.
이제 가루 재료를 체에 넣고 곱게 탈탈탈 쳐주세요. 원래 바닐라 extract로 향을 더하는데 오늘은 코코넛 오일이 들어가서 생략했고요. 정제하지 않은 유기농 제품이라서 은은한 코코넛 향이 난답니다. 일 호 사이즈 케이크 틀에 넣고 백칠십 도의 온도에서 사십 분에서 오십 분간 구워줄게요. 굽굽하는 사이에 크림치즈에 슈가 파우더를 섞어 크림을 만들었는데요. 식용색소로 갈색, 주황색을 각각 만들었어요. 칼과 가위를 사용해서 당근 케이크로 당근 모양을 만들어 주었는데요. 당근 케이크가 식은 뒤에 잘라주었어요. 길쭉한 당근 모양으로 만들고 파운드 케이크 중간에 꽂아주었는데요. 주황색 크림으로 당근 케이크의 옷을 입혀줄 거예요. 스패츌러로 모양을 다듬고 다음은 갈색 크림으로 울타리를 만들어 볼게요. 바구니 깍지를 사용해서 울타리 모양을 그려주었답니다. 당근밭에 흙이 빠질 순 없겠죠? 쿠키 크런치를 당근밭에 듬뿍 뿌려주었어요. 당근 줄기와 잎은 초콜릿으로 만들어서 위에 꽂아주었답니다. 이렇게 당근밭 당근 케이크를 완성했어요. 정말 귀엽죠? 짜잔! 코코엘 엑스트라 버진 코코넛 오일로 만든 당근밭 케이크를 완성했습니다. 당근 잎까지 완성하니까 진짜 당근 같고 너무 귀엽죠? 당근밭 케이크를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당근 부분이 당근 케이크니까 아, 뭔가 자르기가 좀 많이 아깝다. 음, 음. 당근 케이크랑 파운드 케이크 둘 다 달콤한 코코넛 향이 나니까 더 맛있어요. 파운드 케이크를 버터로 만들면 묵직한 식감인데요. 코코엘 코코넛 오일로 만드니까 부드럽고 깔끔한 맛이 나요.
음, 코코엘 코코넛 오일이 정제하지 않은 유기농 제품이라서 코코넛 향이 은은해요. 오늘 코코엘 엑스트라 버진 코코넛 오일을 활용해서 귀여운 당근밭 케이크를 완성해 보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코코엘 코코넛 오일은 건강한 지방이에요. 몸 안에 쌓이지 않는 중쇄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키토 베이킹에 딱 적합한 오일인데요. 다이어트를 하시는데 맛있는 케이크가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코코엘 코코넛 오일을 활용해서 베이킹을 해보시면 어떨까요? 저도 먹어보니까 살이 찌는 기분이 아니라 건강해지는 기분이 들어요. 오늘 순백설탕의 영상 재미가 있으셨나요? 앞으로도 순백설탕의 영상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